시원한 음식이 생각나는 이 더운 여름에도 땀 뻘뻘 흘리며 먹게 되는 마성의 부대찌개 집이 송파구 가락동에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기미상궁입니다. 오늘 기미한 곳은 이 동네에서 모르는 사람을 더 찾기 힘들다는 찐주민 맛집 신서방 부대찌개입니다. 여긴 특이하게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딱 하루 4시간만 영업하고 저녁 시간엔 포장만 가능한 곳인데 되게 애매하게 점심시간이 끝나는 1시, 2시쯤에도 넓은 매장이 꽉 찰 정도로 손님이 많았습니다. 부대찌개 단일 메뉴로 2인분에 2만원부터 시작이고 반찬의 가짓수는 적지만 이 동치미가 팔접반상 안 부러울 정도로 시원새콤한 게 부대찌개 먹기 전부터 입맛을 제대로 돋궈주더라고요. 저는 부대찌개 3인분에 라면사리 2개 추가, 햄까지 추가했는데 라면사리는 1개 먼저 넣고 다 먹은 뒤 1개 추가 후 육수를 요청드리는 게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보글보글 끓는 비주얼부터 군침 싹 도는 게 국물부터 한 입 먹어주면 진한 육수의 감칠맛이 와 소리만 절로 나오는데 햄과 소세지 국물을 적당한 비율로 덜어 밥과 함께 먹어주면 진하게 끓여진 국물과 부드러운 햄, 식감 좋은 소세지가 공깃밥 한 공기 추가하게 됩니다. 특히 햄사리 추가는 정말 추천드리는 게 자극적으로 짜지도 않고 햄 자체가 정말 맛있게 느껴졌습니다. 신서방 부대찌개의 장점은 처음에 부대찌개 치고 삼삼한 편이라 오래 끓여도 짜지 않은 건데 끓일수록 맛은 점점 진해지지만 간은 오히려 더 맞아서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물을 많이 안 먹게 되는 유일한 부대찌개였습니다. 여긴 집에서 거리가 멀어도 부대찌개가 생각나면 찾아오는 송파구 가락동 신서방 부대찌개였고 저는 또 새로운 맛집을 기미하여 돌아오겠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침샘을 자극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